본 영상은 지난 12월 5일 대결에서 패한 김보혜 MC의 벌칙 현장을 염치 없이 명작 드라마 그들이 사는 세상 형식으로 재구성한 것입니다. 따라서 영상 중간에 삽입된 내레이션 내용은 보혜 MC의 의도와는 무관함을 알려드립니다. 살면서 우리는 얼마나 많은 승부에 울고 웃을까? 울었던 날, 웃었던 날. 그런 날들의 반복이 인생이라면 오늘은 울었던 날로 기록될 것이다.
약속이에요. 오늘 약속이 잡혔네. 아. 보혜 씨, 뭐 의상 어디 있어요?
의상 여기 반팔 속에 입었고요.
예.
평소에 말이 없던 사람도 남 안 되는 일이라면 이렇게까지 챙겨준다. 그런 그에게 함께 하자고 했던 내가 바보다.
피디님 좀 봐주세요 좀.
1억 있어요?
좀 봐주세요.
1억 있어요? 1억?
1억 없어요.
1억 좀 봐줄게.
아, 예.
돈밖에 모르는 칠득이 PD. 그런 그의 얼굴에 1억을 확 던져버리고 시원하게 여길 떠나고 싶지만 또 제일 큰 돈이 1억밖에 안 된다고 생각하는 그의 배포에 비웃음이나 날려버리고 말자. 어린 시절 어머니는 내게 말했다. 웅크리지 말라고. 그것이 나보다 강한 상대건 뼛속까지 스며드는 추위건.
정말 춥고요. 눈 정말 많이 내립니다. 보혜 씨, 아 이걸 열심히 이걸 흔들었어야죠.
칠득이 PD가 좋아한다는 그 나사 아이스크림. 맘엔 안 들지만 1억이 없기에 말없이 받아든다. 이제 추위와 맞서 나를 차디찬 저 얼음바닥에 내팽겨칠 시간. 뒤도 안 돌아보고 제갈길 가는 저 사람들. 함께 얼굴 맞대고 지낸 그들보다 저기 홀로 걸어가는 저들에게 마음이 움직인다.
근데 정말로 입에서 나오는 거는 추워서 나는 입김이 아니고요. 더워서 열기예요. 그 용이 불을 뿜는 그런 장면이죠. 어우, 이 열기.
오늘 하루 나를 둘러쌌던 가식적인 인간의 울타리를 벗어나 보자. 그리고 다가가자. 새로운 인연을 만들어보자.
큰일 났어요, 우리 지금. 차가 못 가서.
그래요?
네.
아니,
그렇다. 그들에겐 벌판에 홀로 남겨진 초라한 나의 외로움보다 눈 때문에 꼼짝 못하는 차가 먼저다. 그래도 외로움이 바닥까지 곤두박질 칠 때 나에게 힘을 주는 건
뭐 시원해 보이시기도 하고. <laughs> 힘내세요.
화이팅!
화이팅!
낯선 이의 따뜻한 몇 마디. 그거면 됐다.
믿었던 사람과의 의미 없는 인사에 쓴웃음 한번 짓고 이렇게 뒤돌아서서 매일 걷던 그 길을 걷는다. 수많은 생각과 발걸음이 시간의 길에 눈처럼 쌓여간다. 사람들은 알까? 3년 전 3시가 좋아를 처음 시작했던 발걸음과 지금의 발걸음이 같다는 걸. 뭐, 모르면 어때? <laughs> 나는 김보혜니까.
웃지 않아도 돼. 너의 눈물 자국이 다 보여. 애써 다 말로 하지 않아도 너를 읽을 수 있어. 햇살이 너무 좋아서 어떤 날은 바람이 불었어. 나는.